강아지 키우는 여친과의 결혼.
제 여친은 개를 두 마리 키우는데 결혼하면 신혼집으로 데리고 옵니다. 별 생각이 없었다가 갑자기 결혼 생각을 하니까 좀 겁납니다. 비숑 두 마리인데 제가 보기에 두 마리 다 조금씩 문제가 있어요. 마냥 순하고 건강한 개들이라면 고민 안 했을 겁니다. 신부전증에 피부염 등 질환이 있고 이런 건 병원에서 해결할 수 있으니까 그렇다 치는데 사람 손을 너무 탑니다. 사람이 옆에 있으면 무한으로 치대고 사람이 없으면 하울링 하거나 사고 쳐놉니다. 둘이 잘 놀지만 사람이 옆에서 봐주어야만 잘 놀아요. 지금은 예비 처갓집에서 키우지만 결혼하고 어떻게 할 거냐고 하니까 회사 근처에 애견 유치원 봐놨다고 합니다. 대충 검색해보니 두 마리 돈만 백오십만 원은 되는 것 같네요. 여친이 자세히 말해주지 않아서 여친이 알아서 하겠거니 생각했는데 결혼 앞두고 이런 것들을 알게 되니까 좀 겁납니다. 한 마리만 우리가 키우면 안 되냐고 하니 절대로 안 된다고 합니다. 우울증 걸린다고요. 개들 데리고 결혼하니까 싫은 거냐, 심술 부리냐고 여친도 민감하게 나오고 저도 백 퍼센트 아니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